안녕하세요. 오늘 하루 Cafe입니다. 오늘은 프렌치프레스 굵은 우유 거품 만들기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 프렌치프레스로 만드는 굵은 우유 거품은 주로 카푸치노 위에 거품을 올릴 때 만듭니다. 프렌치프레스 굵은 우유 거품 만들기 준비물은 다음과 같습니다. 지금부터 굵은 우유 거품 만들기를 해볼까요? 첫 번째, 예쁜 잔에 에스프레소를 담습니다. 두 번째, 프렌치프레스 뚜껑을 열어 서버 안에 우유를 삼분의 일 부어줍니다. 세 번째, 프레스 뚜껑을 닫고 프레스를 눌러 그물 필터를 내려줍니다. 네 번째, 프레스 뚜껑을 엄지손가락으로 눌러 꽉 잡고 펌핑합니다. 이때 굵은 우유 거품을 내기 위해서 그물 필터를 우유 표면에 위치하여 펌핑합니다. 다섯 번째, 그물 필터를 서버 끝까지 내려준 다음 잔에 부어줍니다. 여섯 번째, 서버 안에 남아있는 굵은 우유 거품을 스푼으로 건져내어 잔 위에 올려줍니다. 프렌치프레스로 만든 우유 거품이 한층 부드러운 커피 맛을 느낄 수 있게 합니다. 굵은 우유 거품 만들기 함께 해보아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